미안해.
전진 전진.
있어요.
화이팅.
나는 기죽지 않았어.
잠깐 다 부셔주고.
야, 야, 이게 해드림.
<laughs> 그래, 주방 있다.
주방 간다.
주방 주세요. 하나 더 주세요, 바로.
자리야 부좋아. 라인 아
어, 저 잘못 들어갔어, 준영아.
아, 다 잡았어요. 걱정하지 마세요.
라인 부좋아 라인 부좋아 라인 부좋아.
아, 쉣.
오케이, 까비.
뭐야?
이제 가도 되죠?
밀렸노.
어, 안
네.
가도 돼 가도 돼.
가도 되네. 나이스.
주방 줬잖아. 그냥 다 죽여버리잖아. 앞에 자리야까지?
이거 아나 좀
어쩜 내가
아, 안 될 것 같아.
힘들겠다, 아나 하면.
내가 먹을게.
자방 두 개 있는 거야.
아 야타 위에 올라가.
상대 불이 됐어요.
어,
브리기테 상대법.
제 마이크 켜, 마, 형이 마이크 켜져 있다.
빠르게. 정, 어, 정면 갑시다, 정면.
<laughs> 이석 준비.
야 정면 볼.
아니 형원아.
정면, 정면.
여기 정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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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정면.
<laughs>
아니
야 점오 점오 대기 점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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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오.
아니 전략 유출 뭐야?
아 우리 팀인 줄 형원이.
이석 주세요. 주방, 주방.
루시우 필.
어, 주방. 나이스.
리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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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리.
어.
브리카, 브리카.
야타 야타 부좋아 야타 부좋아.
야타, 야타. 야타 짤이야.
어
개피야.
아, 라인 원.
디바원 디바원.
다리 개피인데?
따라잡을 사람.
과연.
반피입니다.
따라잡을 사람.
우리까지? 는 안
우리
예린아, 나 피가 없어.
되겠네.
힐할 거 많다.
렐리온.
응.
이거 야타 이거 힐 안 할게요.
망치 가능.
저.
네. 맛있다 맛있다.
일단 점오 느낌.
아, 나는.
이번에는 얘네 거점 가면 거점 보내주고 그 다음에 방울망치 하자.
왜?
이 층 간다 이 층 간다 이 층 간다 이 층 간다.
이 층 아니야?
네, 여기서 하자. 주방, 주방.
이쇼. 자리야 반.
하나 둘 셋.
나이스. 라인 부좋아 라인 부좋아 라인 부좋아.
아, 나 못 들어갔다.
다 죽여, 다 죽여. 죽네 맛있다, 그냥.
아 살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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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려.
맛 어.
애껴 애껴. 아니 우리 야타는
앞에 돌진 박을게.
자리야.
아야야, 아야야.
우리 루시우 우리 루시우.
상대 망치 있습니다.
아 왜 이렇게 빨라.
아니 왜
확인 확인.
소화 달아줄 건데.
그렇게 피가 없으면서 왜 이속킴?
이석 준비, 이석, 이석 있나요?
아니
없어요. 사 초.
아, 거점 갈게요.
아, 야타 반피. 야타커 야타커.
거점 갈게요. 어, 나이스.
어, 날.
우리 부좋아.
주방 주세요, 주방.
예예예.
어, 주, 주방 한 번 더 줄 준비.
자탄이 아직도 안
주방 준비, 주방 준비. 정멸 당할 때.
아.
그렇지.
라인 부 아니 브리 부좋아.
정말 끝났, 정말 끝났어.
라인 부좋아.
없어, 없어.
네?
아, 나 왜 죽어?
아이고.
나 왜 죽어?
너무 많이 뺐습니다.
아 비켜.
망치 안 썼고.
근데 비트 자자.
렐리 빠졌고 렐비 자자.
비트 자자 랠리?
아 렐비 자자.
초월도 있겠다.
한 이 층에 뭐 있을게요. 여, 여기 <clears throat> 뭐 있을게요?
이 층 갈 거야? 정면 갈 거야?
나, 나 상황 좀 보고. 어, 정면 갈게요, 정면.
아 정면 한번
다 오면. 어머, 어머.
나 이 층 간다.
재밌다.
이석 주세요.
이쇼.
이속.
오.
아 아파요.
망치 조심하세요.
떨어졌는데?
뭐
어,
뭐야 내가
하나가.
야타 주방 주면 안 되는데.
맞았다.
어. 뭐야, 이거 디바.
네, 맞돌이에요.
왼쪽에 디바? 나이스.
나왔어요.
너무 잘 먹었고. 라인 칠게.
계속.
라인 방벽 치는 중.
라인 쳐볼래? 라인 부조한데?
부조화예요.
와, 라인 진짜 필요했는데, 방금.
나이스 비트. 라인
봐봐, 라인
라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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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인.
부조화.
계속 부조해.
라인 부조화.
앞에 다 넣었습니다.
영재야.
왼쪽에 자리야 있습니다.
마리아가.
겨울이 형 잡으실 분. 겨울이 형 잡으실 분.
어디?
어디 어디 어디? 탄박아 탄박아 탄박아.
이거 잡으실 분. 잡으실 분, 잡으실 분.
한파가 <laughs> 판이 없는디?
자탄 모아.
아도바가 도나티.
책, 책찍질 해버려, 책찍질.
뭐야? 나스티.
채찍질.
찹 찹.
점수 일 대 영.
자, 자 가봅시다.
파이팅.
전주엔.
파이팅.
화이팅.
레딩.
주방 가능.
바로 주세요.
라인 부조화.
라인 방벽 치는 중.
디바 부조화.
라인 주방 다 빠졌고. 주방 줬고, 너무
라인 쳐봐.
우리 잡았어요.
아프고.
아이.
라인 칠게.
뭐 어렵나 이게?
아, 너무 아파.
화, 화강 많이 맞았다.
What the fuck?
어, 뭐야.
뭐 쓰기 맞았다.
자, 라인 짤.
자리아원, 자리아원.
테라필.
다리야, 피.
자, 필.
어.
응.
못 잡을 것 같아.
디바 왼쪽에 오른쪽 디바 부스터 없는 거.
디바 부조화.
상대 주방 하나 썼고.
우리 불이 없어.
아 확인.
아, 괜찮습니다.
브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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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브리.
거 맞아?
덩치가 있기 때문이죠.
확인.
어, 벌써.
성세야.
간중, 간중, 간중.
에.
라인 부조화. 와, 루슈.
루시우 뭐야?
루슈, 루슈.
상대도 망치 좀 있음? 아까 화강 좀 맞았대.
봐봐.
네. 저희 그냥 세게 할게요. 이속 준비.
주방 있어?
이속 주세요. 이속 주세요. 이게
계속, 오.
야 디바 봐줄게 디바 봐줄게.
잡았습니다.
땡겨.
던져주실 분.
야야.
뒤에 뒤에 디바 뒤에 디바.
아야야.
나 이제 못 봐줘.
라인 치는 중이야.
나 터진다.
좋아, 달아났어.
내가 봐도 내가 봐도.
루슈, 아예 송하나원, 송하나원.
케어가 안 될까요?
피 관리 안 돼. 어 뭐야 라인.
어?
아니, 이게.
어?
아!
라인님? 라인님? 아 밀린 거구나.
안 쓸게요.
아, 몰래 있, 몰래 이러고 있을게.
<laughs> 그거 몰래 맞아?
알았지.
자리야 팀보 나가.
게임 던졌는데요?
자탄 뺐어, 자탄.
주방 가능.
형 주세요.
아, 렉 걸려. 아, 렉 걸려. 야, 걸려.
자자 가능, 자자 가능.
가는 중.
오른쪽에 많아, 오른쪽에.
근데 탄 안 썼잖아. 아, 썼나?
응, 여기 나 여기 나갈게요. 얘네 망치 있어요.
아요요.
여기 여기 나갈게요. 여기. 오케이. 어 뭐야?
맞다.
아직 안전해.
나갈게요 하고 있는데 눕히는 건 반칙 아니냐고.
왔어요.
나 초월 가능.
뺐다.
라인 부조화, 라인 부조화, 라인 부조화, 라인 부조화, 라인 부조화.
와 개맞지.
다 묶었어, 그냥.
몰라, 초월 켜. 라인
사려, 사려,
차.
부조화.
사려, 사려, 사려.
라인 차 라인 라인 이제 라인 차.
자탄 잡아놨어.
오, 나이스.
나 때려줄게 이 자식.
힐 되나?
자식이.
자식이 말이야.
자식이.
자리야 뭔데? 자리야 뭔데 이거?
자리야 볼래?
네, 자리야 뭔데?
네.
라인 뭔데?
우리 뭔데? 이 층이 뭔데?
라인 뭔데?
브리벌.
라인 뭔데?
라인, 라인, 라인 뭔데?
라인 뭔데? 라인 라인 뭔데?
라인 뭔데? 니 뭔데?
<laughs> 니 뭔데?
그걸 맞춰야 준영아.
뭔데 뭔데?
라인, 라인, 라인.
니 부조한데 니 뭔데?
어, 브리 부조화.
야야.
라인 필.
니 뭔데?
어,
나 뭐, 나 뭔데? 씨발.
그리피.
뭔데 이 새끼? 뭔, 새끼 뭔데?
그냥 해, 그냥 해.
뭔데 이 자식?
못해, 이거.
뭔데? 뭔데 뭔데? 아 씨발.
아!
망치 있어요 상대.
화강, 화강 레전드!
아니, 망치 있으면 어쩔 건데? 바로 맞고 돌진 이 자식아.
아, shift 눌러. 오, 나이스.
어쩔 건데 어쩔 건데 다 놓았는데 어쩔 건데?
예린아!
언니!
어? 뭐야 졌는데?
예린아!
뭐야? 어? 왜 졌지?
등에 필이야!
얘 라인에 그냥 두들겨 맞아.
네, 자탄 있다.
나 개시계 맞았어, 아까. 두 대 그거.
아니, 화강 다 맞음.
아 그래? 화강 썼어? 나 매트 키고 있었는데.
주뱅 가능.
저거 뭐야? 자폭 육십이?
나 자탄에 낙사각 돌 듯 아마?
나 초월 있어?
잘 낙사가?
그냥 바로 한번 나갈게. 도망미.
어머매.
어머, 어머, 어머.
응.
괜찮나?
들어갔는데?
초월 끝나요?
아, 안 떨어졌다.
들어갔다.
어,
야 레전드
다 묶었어, 다 묶었어.
브리 부조화, 브리 부조화, 브리 부조화, 브리 부조화, 브리 부조화, 브리
레전드 자탄.
<laughs>
부조화. 안 돼.
망치 또 있노?
예린아 살아야 돼.
막탄 막탄.
오,
그건 많이 뺐다.
아, 예린아!
이른 살아?
아, 살게, 살게.
우리 아타 우리 아타 우리 아타 우리 아타.
예린아, 나는!
응, 응.
아 여기 던졌는데 상대? 이 층이 던졌어.
아. 가, 가능. 랠리가.
여기 나갈게요.
주방 가능.
어 세야.
에.
잘못 들어갔어.
나와 나와. 거기 안에서 뭐해?
내가 막아줄게, 내가 막아줄게, 막아줄게.
나와줘야 돼.
아!
어, 뭐야. <laughs>
터치 볼 수 있냐?
아니, 막아준 다음에 이예린.
터치 봐줘 터치.
다 넣었어 다 넣었어.
오!
터치, 터치.
우유유유.
프리.
아, 루시오 필이야. 나이스.
나 죽어.
비트 와.
아, 우리 브리 살려.
나도 죽어.
우리 라자 살려.
아니 페일이.
거점, 거점.
라인, 라인 망치 돈다 이거 이러면.
어우, 씨, 존나 아픈데?
야타 필.
어, 어여여.
내 에임 왜 이래? 앙!
아비.
점수 일 대 일.
여기서 변수 픽 아나 해버려.
의구심을 떨쳐내면 잡념이
그럼 이, 그러면 정면 말고 왼쪽 이 층을 갈까요? 정면 싸움 안 될 것 같은데. 왼쪽 이 층 갈게요.
어디?
파이팅.
예.
아, 앞에 힘싸움.
예.
에.
왼쪽 있지?
난 정면 볼게. 상대도 브리 같은데?
여기서 넓, 여기서 넓, 넓게 싸우자, 넓게. 좁게 말고.
주방 있어?
주방, 주방.
아, 모든 스킬을 다 맞았어.
방 먹을게.
브리 부조화.
주방, 주방. 먼저 온다, 먼저. 어, 오는 거 때리자, 오는 거 때리자.
아이고 아이고.
그 앞에.
돌진 온다.
그냥 펑인데.
배우기 위해서는 백 번을, 깨닫기 위해서는 천 번을 뛰는
한 턴을 주고 그 다음에 우리 턴을 가야 될 듯?
응, 뭐, 이속 받고 저렇게 들어올 때 한 턴 무조건 살아야 돼. 각 거리 걸리면서.
알겠어.
네. 주방 있어?
더 웬만하면 탱, 탱커 봐줄 거예요.
근데 내 망치가 빨라가지고.
가능.
아, 소리.
오세요.
어, 브리 반필.
얘 치러 온다. 쳐볼래?
라인 부조화, 라인 부조화.
왼필.
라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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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인,
라인 원, 라인 원,
라인필,
라인,
라인 원, 라인 원.
라인필, 라인필.
라인, 라인.
브리 부조화, 브리 부조화, 브리 부조화.
와, 알가.
장전 장전.
해봐.
라인 아직도 필.
라인 자리야, 라인 자리야, 라인 자리야.
나이스.
얘
머리 박는 거, 머리 박는
프리, 프리,
디바 뒤에 디바.
거.
프리.
뒤에, 뒤에부터 봐, 뒤에부터.
아이씨.
앞에, 앞에 그만 봐, 뒤에부터.
디바 디바 봐줄게.
야타
우리 팀 뒤에 좋아.
아, 따라가.
오른쪽, 야타 부조화.
야, 디바 개피.
거점에 루슈.
주방 하나 빠졌어.
어.
어, 나 죽는다.
자리야 부조화.
그다음에 디바.
아, 피일인데.
자리야 개피. 자리야 개피.
나 망치 있어요. 이번엔 궁 싸움 해야 될 것 같아.
그리고 올 때 다 같이 우리 지켜줘야 돼.
비트가.
주방 있어.
주방 오세요.
배웠고.
라인 부조화, 라인 부조화.
잘
나이스.
아, 너무 잘 먹었는데?
먹었는데.
랄랄랄랄랄랄.
라인 부조화.
아,
아야. 우리 하나 물려, 우리 하나 물려.
어, 초월 뺐다.
맞줄게 맞줄게.
나 다 떨궜어.
그럼 안 쓸게.
봐드릴게요.
근데 좀 힘들긴 한데.
반복이야말로
비빌 수 있을 때까지.
렐리 자탄 망치 초월 빠졌어.
아, 불이할까?
좁아가지고 넓으면 괜찮은데.
망치 사십.
가자 가자.
가도 되지 않나? 우리 와서.
형 갈게. 어, 정말 갈 거야.
왜 이렇게 점프가 많이 돼?
오른쪽 가자, 오른쪽. 저 방법 아예 없음. 주방 주세요.
어, 떨어져 떨어져.
가자 가능.
가자 가자 가자.
자리야 부좋아. 제자리 공.
제자리 제자리.
어? 어?
야,
라인 부좋아.
나 십 분 눌렀는데?
밀자 밀자.
할만해 할만해. 어, 뿌리 던진 거야.
이거 우리 브리트
어, 야야. 어, 헬키는 중.
진짜 할만해.
살아봐.
나 못 살아, 나 못 살아.
우리 힐러 쪽
디바 필, 디바 필.
우리 랠리 차는데.
해야 되긴 하는데.
아이고.
우리 주방 한 번 더 줘야 돼.
아, 주방 이 초.
다시 깨우쳤어.
안 돼.
아씨.
아비.
까비.
얘리 뭐 하냐고.
아니 예린아 제자리 공인데.
내가 말했지, 예린 필- 예린
왜 죽냐고 그거.
아니
내가 말했지 예린 필터라고.
아니 그냥 숨어 있으면 되잖아.
그러니까 시프트 쓰려고 그랬어 원래.
근데 왜 못
필터를 왜 써? 가방 아껴야지.
중이 좋았다잉.
아니 근데 진짜 상대 수진 누나랑 준영이 형 있으면 왼종일 내 머리에.